마가복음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구, 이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아, 오늘 이 그 마가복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 좀 제목이 한 번에 와닿지 않을 수 있어서 새로운 부르심이다, 어, 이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새로운 부르심. 네. 은퇴 왜 설교에 왜 새로운 부르심인지 아시죠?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서 제목을 처음에 살짝 꽈습니다. 네. 그 오늘 본문에 이제 등장하는 야고보, 뭐 요한, 세베대, 예수님 때 있었던 사람이죠. 근데 이제 사도 요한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아버지 세베대 그리고 형 야고보하고 함께 그물을 깁던 어부였습니다. 흔히 어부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제 당시로 돌아가 보면 돌아가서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가난한 하층민, 가난한 노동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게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근데 이제 일 세기로 돌아가 보면 당시에 이제 가, 그 갈릴리 어부들은 하루 먹고 하루 살아가는 그 하층민만 그런 존재는 아니었어요. 당시 이제 갈릴리는 헤롯 안티파스라는 이 사람에 의해 통치를 받았는데, 어, 어업이 어떤 직종이었냐면 당시 허가받아야 됐었고 세금도 징수했고 정식 직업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부는 하루 벌어 규칙 없이 살아가는 하층민이 아니라 생계형 노동자를 넘어서 일정한 자본이 있었고 그리고 조직도 필요로 하는 그런 정식 직업이었다라는 거죠. 이게 본문에서도 그런 부분을 힌트하는데요. 이십 절에 보면 그 가문에는 품꾼들이 있었어요. 품꾼들.
이는 이게 뭘 말하냐면 아버지와 아들만의 노동력으로는 어업의 일을 감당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고기 잡는 일의 규모가 컸다는 거예요. 이 갈릴리 사회에서 경제적인 기본 단위는 뭐였냐면 가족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혈연으로 이어, 이어졌고 가족이 핵심 노동력이었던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품꾼들이 더해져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식구에 가까운 관계였다는 거죠. 중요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예컨대 이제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이런 구조와 똑같지 않았습니까? 농촌 사회에서 대부분 이제 농촌이었으니까 사회에 있었으니까 가족이 곧 노동단이었어요. 자식을 자녀를 많이 낳은 이유도 먹고 살기 힘들어도 노동력이기 때문에 많이 낳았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요즘에는 가족이라고 많이 하지만 옛날에는 식구라고 많이 했죠. 식구는 해석하면 뭐죠? 네? 먹을 식자에, 식자에 입구자, 먹는 입 이거잖아요. 밥 먹는 입이 몇 개인가 이걸로 따졌다는 거예요. 노동력을 대변했다는 거죠. 부모와 자식이 함께 농사를 지었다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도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머슴이나 품꾼들이 그 가문에 아주 들어와서 그 노예로 살기도 했죠. 이렇듯이 여러분, 단순한 품꾼들은 단순한 고용인이 아니라 밥을 먹고 함께 생활하는 식구 같은 존재였다. 일 세기에 어땠다는 거예요? 일 세기에도 세베대의 가문은 오늘날로 말하면 중소기업 정도, 어부의 중소기업 정도는 하고 살았던 가정이에요. 다른 말로 어느 정도 먹고 살 만한 집안이었다는 거예요. 기반이 있었다는 거예요. 품꾼들도 먹일 정도면 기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설명을 하냐, 이 본문의 이 배경을 인지하고 있어야 어, 이렇게 내용이 좀 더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남의 집 일이라고 그냥 기억하지 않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걸 잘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야고보의, 요한의, 세베대의 집은 먹고 살 만한 집이었다. 요거를 잘 기억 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 그런 가운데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늘 그 길을 지나가는데 야고보, 요한은 늘 하던 방식으로 그물을 던지고 그물을 깁고 있었어요. 어제와 다르지 않은 하루, 내일도 별반 다르지 않은 하루를 맞이하게 되는 현장이었죠. 이런 가운데 예수님이 갈릴리를 지나가십니다. 그리고는 무엇을 하십니까? 오늘 본문 읽은 것 같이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오늘 그 부르시는 장면을 중점적으로 보게 될 텐데 그 장면에서 우리는 뭘 보면 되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이 무엇인가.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이 뭐지? 그거를 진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눠서 볼 텐데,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맥락이 없다. 뜬금이 없다. 뜬금없이 부르신다는 거죠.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laughs> 또 하나는 자원함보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자원함보다 부르심이다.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다. 여러분 외우기 쉽게 노래로 한번 외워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아니죠. 아니죠. <laughs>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센스니라. 센스 있게 <laughs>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맥락이 없네. <laughs> 하나님의 부르심 맥락이 없어요. 또 하나는 나의 자원함보다 부르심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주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다, 뜬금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나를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주권만이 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주권적이다. 십구 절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예수님 갈릴리 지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름의, 부르심의 특징은 참으로 담담합니다. 그들에게 부르심의 이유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설득하지도 않습니다. 나를 따라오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미래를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보시고 어떻게 하세요? 그냥 부르십니다. 아무런 맥락도 뜬금도 없으십니다. 그물을 깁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나를 따르라, 뜬금없이 부르십니다. 그러나 요한과 야고보의 삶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의 삶에는 맥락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우리 아까 봤잖아요. 그들은 어느 정도 안정된 사업장을 갖고 있었어요. 가문의 사업이었고 가족이 있었고 일꾼들에 대한 책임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은 그런 삶의 맥락과 상관없이 덮쳐오는 주권적 개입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부르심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은 뭐냐면 늘 우리의 인생 이야기 한 가운데로 침투하십니다. 우리가 준비를 마쳤을 때가 아니라 물고기를 다 길어 올리고 더 다 먹고 살만했을 때가 아니라 나를 대체할 인력이 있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하던 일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부르심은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열두 분이 계시죠. 은퇴라는 자리도 그렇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열두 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 면면히 살펴봤죠. 여전히 곳곳에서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활동하셨던 분이 있고, 앞으로도 활동하실 분들이 여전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은퇴자 명단에 오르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런 생각도 들 법하기도 하더라고요. 어, 나는 아직 쌩쌩한데 <laughs> 아직 일할 만한데 라는 생각 혹시 있지 않습니까? 이 양가 감정 두 가지 감정이 다 들 수도 있었는, 있는데 은퇴가 나한테 갑자기 닥쳐온 것 같기도 해요. 은퇴를, 어, 은퇴 당했다 이럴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맥락이 없습니다. 내가 여전히 그 길을 갈 수 있을 것 같아도 하나님은 오늘 거기서 은퇴해 라고 하면 하나님 내가 인정합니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그랬거든요. 모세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가나안 땅을 바라봅니다. 웬만하면 들어갈 만하지 않습니까? 아직 멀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까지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다윗이 열심히 분열왕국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기름 부음 받을 때부터 이제 내가 왕으로 쓰임 받을지는 모르겠으나 하나님 예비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그 숱한 세월을 지나 사울로부터의 죽음의 고비도 넘겼고 미친 척하기도 했고 침도 질질 흘려보기도 했고, 그리고 분열왕국에서 통일왕국으로 다 징기스칸까지 다 같이 다 점령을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너 예배당 짓지 마.
하나 정도는 짓게 할 수 있었는데 너 거기까지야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후대에 펼쳐 가셨습니다. 무슨 말씀 드린 거냐면 은퇴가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다라는 것을 믿고 우리 안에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열두 분뿐만이 아니라 은퇴를 앞두고 있는, 뭐 은퇴 한 삼십 년 앞두고, 앞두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퇴시키고 이제 그냥 다 그만둬라 머물러 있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만 가진 것 같은데요. 저는 딴 교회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교회는 은퇴하신 분들을 호명할 때 어떻게 호명하죠? 은퇴 사명자라고 하죠. 뜻이 뭐죠? 하나님은 은퇴했으나 또 다른 사명의 자리로 부른다. 새로운 부르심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새로운 부르심. 하나님은 새로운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사실 은퇴했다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우리가 은퇴할 때는 교회에서 하던 일이 한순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목자하던 분들이 은퇴했을 때에도 여전히 목자를 하신 분도 있고 부목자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초원직이나 또 부서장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새로운 부르심은 뭐냐면 새로운 마음으로의 부르심이에요. 우리의 호칭이 은퇴 사명자로 바뀌었을지라도 나는 오늘을 기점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마음으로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새로운 마음으로 내일 은퇴 사명자로서의 목자와 부목자와 조원지기와 여러 부서에서 쓰임받는 여러분 은퇴 사명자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우리의 사명은 뭐죠? 예배자를, 예배 자리를 지키는 사명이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명이죠. 이거야말로 거룩한 항존하는 직분, 예배의 직분, 그리고 기도자로서의 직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사역의 현장에 있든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새로운 직분으로 사명 끝까지 완수하시고 예배와 섬김의 자리를 떠나지 않는 은퇴 사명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은퇴하지 않는 분들 여기에 가득 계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이 정신을 우리는 배워야 하는데, 아, 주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에 맥락을 끊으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익숙한 흐름을 딱 끊어서 멈추게 하실 때가 있어요. 직장에서 잘 나가다가 계획이 한창 무르익어 갈 때 우리의 인생에 갑작스런 전환점을 주실 때가 있어요.
건강한 것 같다가 갑자기 하나님은 맥락을 딱 끊으실 때가 있어요. 내 맥락은 건강하게 사는 것인데, 직장 오래오래 다니는 것인데 하나님은 맥락을 끊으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주를 내 온, 온전한 나의 구속사를 이끌어 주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분으로 여러분 인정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제 우리 성도님 한 분이 그저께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광고에서 보셨지만 그 오금희 성도님이 돌아가셨어요. 장결자여서 장결자에서 최근에 교회로 다시 오신 분이에요. 이사를 오면서. 근데 갑자기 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담관암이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모 병원에 갔다가 또 다른 병원에 갔는데 췌장암, 간까지 다 잘라내야 된다, 뭐 이런 병이 다 나온 거예요. 수술을 앞두고 있었고 잠시 잠깐 집에 갈 수 있도록 기회를 줘서 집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담당 목자님이 김미영 목자님하고 지인 차미자 권사님하고 같이 심방을 갔죠. 평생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그분의 환경이 열심히 안 살면 살 수 없는 환경이었어요. 그분의 맥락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더니 살았으니 자식들 결혼하는 것만 보고 살아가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나 그분에게 또 다른 맥락이 있었어요. 그 병이 드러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심방을 하면서 직감적으로 온 것은 뭐냐면, 오늘 이분을 영접 기도를 다시 시켜야겠다. 교회를 오랫동안 떠나 있었고 기도와 말씀과 예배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구속사가 희미해졌을 수 있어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나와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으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구속사를 거의 뭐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 때문에 정말 간추려서 칠, 팔 분 동안 전했어요. 그리고 오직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라는 그 고백과 지난 인생에 대한 회개 기도를 하나님께 함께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병원에 들어가서도 아니면 내 생이 건강의 문제로 어떻게 될지 몰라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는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발병 두 달도 안 된 것 같아요. 엊그제 소천하셨습니다. 맥락을 끊는 사건이었죠. 그러나 성도는 믿음 지켰네. 성도는 신앙 지켰네. 선하신 하나님이 한, 내가 오, 오랫동안 하나님을 떠났지만 나의 인생 이끄시네. 그리고 그는 몸을 다 버려두고 천국으로 입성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은퇴라는 맥락이 끝나는 사건이 올 수 있습니다. 내가 은퇴를 벌써 했네? 이 감정이 어떻게 몰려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부르심으로 또 이끄셔서 아름답게 이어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맥락을 끊는 사건들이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맥락과 상관없이 주님은 선언하십니다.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에 야고보와 요한같이 순종하며 즉시 따르고 즉시 예수님만 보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와 사건, 맥락이 끊어지는 사건 앞에서 주님의 부르심이 있구나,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겠구나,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야겠구나 라는 여러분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볼 것은 뭐였죠? 자원함보다 부르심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자원함보다 부르심입니다. 이 본문 이십 절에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버려두고, 아펜테스라는 헬라어인데요. 버려둔다, 이걸 단순히 놓아둔다 이 뜻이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내려놓다, 결단하다, 그리고 절연하다, 완전히 끊어버리다, 그런 해석이 나옵니다. 그들은요, 여러분, 즉흥적으로 도망친 게 아니에요. 무책임하게 가족을 외면한 야고보와 요한도 아니에요. 하나님 부르심 앞에서 지금까지 붙들고 있던 가장 소중한 것들을 의식적으로 내려놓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보면서 되게 궁금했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 업으로 살던 사람이 나를 따라오라 했는데 한 번에 따라갈 수 있었을까? 간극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럼 뭐가 있을까? 성령이 계셨다. 성령께서 의식적으로 내려놓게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대한 순종 앞에서는 묻고 재고 따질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이킹 아시죠? 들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 섬을 점, 점령할 때 바이킹 해적들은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 섬에 들어갔을 때 배를, 자기들의 배우 타고 온 배를 태워버립니다. 퇴로를 막아버린 거예요.
절연하겠다. 의식적으로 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선 뒤돌아보지 않겠다. 이게 아펜테스, 그들이 버려두고. 근데 여기에서 버려두고를 표현을 보면 그물을 버려두고라고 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버려뒀다 그래요? 아버지를 버려뒀다는 거예요. 놀라운 거 아닙니까? 그물을 깁던 사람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라고 하면 단순한 직업 변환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를 버려뒀다는 거예요. 헌신에는 이런 것이 따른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헌신, 이런 자원함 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앞서야 되는 게 뭐냐면 자원함보다 부르심이 먼저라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확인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이 길을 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의지적으로 뭔가를 선택해서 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안전장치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내가 결정했기 때문에. 그런데 부르심이 우리 안에 먼저 확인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어도 의지할 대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아멘하고 따라갑니다. 때로는 교회 일을 하다가 사역을 하다가 섬김을 하다가 어려움이 있어도 내가 선택했으면 내가 금방 포기할 수 있어요. 아, 그만두지. 그 사람 보기 싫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겠지. 공동체에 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없으시죠? <laughs> 없었을 수 있어요. 지금은 괜찮을 수 있고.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나를 동선교회로 불러주셨고 저 사람도 불러주셨다라고 믿는 믿음이 있잖아요. 내가 집 앞이니까 동네 가까워서 간 교회야. 내가 자원함으로 갔지. 이 마음 갖고 있으면 그 사람 보기 싫어서 교회를 떠납니다. 그러나 이 교회 하나님이 나를 특정하셔서 보내주셨고 나로 인하여 교회들이 모인 것 같이 공동체를 이루셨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선한 목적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 선한 일을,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도 선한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 안에 여러분, 우리는 사명의 자리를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뭐예요? 자원함보다 그래서 부르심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한번 살펴보면 반기를 들 수 있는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 이사야가 이사야 육 장에서 뭐라고 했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아시죠? 나를 보내소서. 그럼 이건 뭐예요? 나를 보내소서 했잖아요. 자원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이사야 육 장 팔 절에서 누가 나를 위하여 갈꼬라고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이사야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반응한 거예요. 한번 다윗을 볼까요? 다윗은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십육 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형들하고 이스라엘 군사들은 다 쭈그러져 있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 앞에 누가 발로 뻥 차서 나갔어요? 아니죠. 자원함으로 나갔잖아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자원했잖아요. 그럼 이건 또 자원이겠네요? 그런데 아니에요. 이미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어요. 부르셨다는 거예요. 부르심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부분을 아무리 샅샅이 찾아봐도 제가 아직 못 찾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원이 아니더라고요. 그 뒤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 어떻게 믿으셨어요, 여러분? 교회 어떻게 나오게 되셨어요? 내가 스스로 나온 분 계시죠? 자원함으로. 이것도 자원이 아니에요. 에베소서에 하나님이 창세 이전에 구원받을 자를 특정하셨다고 나와요. 하물 그 여기에다 더해서 하나님이 창세 전에 십자가까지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구원받을 자가 누구인지 하나님은 다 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냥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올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전도하는데 안 나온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전하세요. 그러나 낭망하지 않을 것은 우리는 씨를 뿌리고 물을 줄 뿐이거니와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준비된 사람은 자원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은 부르심에 합당한 순종하는 사람을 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요한은 갈릴리에서 어부생활 하면서 안정적인 환경에 있었습니다. 정황상, 정황 역사가 그렇습니다. 기술된 역사가 아니라 정황된 역사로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이제는 어부에서 은퇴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즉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한 시대 역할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부르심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는 맥락이 없이 무언가 찾아올 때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바로 주님은 주님의 맥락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을 믿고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도 여러분 소망과 용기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순종하여 목자가 됐고 부목자가 됐고 직분자로 살아가는 분 계십니까? 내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준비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택정하셨고 준비시키시고 사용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그리고 내가 준비가 안 됐다고 여전히 헌신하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미 계획하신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시고 준비시키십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특징을 마음으로 믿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며 순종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